안녕하십니까. 남천동 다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입주 중인 남천동 남천자이 펜트하우스 매물 보여드리겠습니다. 최상층인 삼십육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왼쪽 편으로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네, 굉장히 어, 넓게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오른편은 전면 신발장입니다. 어우, 바다 view가 벌써 예쁘게 보이네요. 현관에서 오른쪽으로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 전면 창으로 오륙도도 보이고요. 광안대교 보입니다. 네. 오전 시간이라서요. 바다가 햇살이 비치진 않은데 되게 예쁘네요. 네, 주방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는 공간 보이고요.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이고요. 안방 view를 한번 볼까요? 어, 굉장히 예쁘게 돼 있네요. 네, 안방 view입니다. 실외기실 옆에 있고요. 안방 드레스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되어 있죠. 어, 창도 있어서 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안방 화장실입니다. 샤워부스로 되어 있고요. 네. 음, 테라스로 나가는 곳입니다. 테라스로 나가게 되어 있고요. 이쪽 왼쪽 편으로 전체 수납장이 짜져 있습니다. 여기도 테라스로 나가는 공간이고요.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 이 방은 양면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방감이 굉장히 좋네요. 여기는 이제 가족실인데요. 슬라이딩 이렇게 도어를 달아서 문을 달아서 쓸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방은 방 안에 이제 화장실이 따로 되어 있어서요. 어, 손님용이나 별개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화장실 있고, 네, 전면 창이 있습니다. 화장실 옆으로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남천동 다운 부동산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